자, 그 다음에 이제 칠 번, 팔 번, 구 번. 예, 칠 번, 팔 번, 구 번. 뭐죠? 제삼자, 제삼자. 백팔 조 이 항의 제삼자. 보호되는 제삼자죠. 이렇게도 나와요. 허위 표시의 무효로, 무효로 대항할 수 없는 제삼자. 이렇게 들어요. 여기서 대항할 수 없는 제삼자에서 얘가 대항을 할 수 없다는 게 아니에요. 얘한테 대항을 못한다는 뜻이에요. 결국 허위 표시의 무효로 대항할 수 없는 제삼자란 보호되는 제삼자를 말하는 거야. 여기서, 여기서 제삼자에 해당이 되려면 당사자, 당사자의 상속인, 제외, 플러스 새로운 이해관계. 이게 제삼자라 그랬어요. 그죠? 요게 일단 제삼자 기준이고, 요 문구를 좀 머릿속으로 자꾸 반복을 하시고, 이 기준에 따라서 아닌 놈. 자, 외웠습니다. 다시 한번 기억을 더듬습니다. 본인, 가장매매에 기초한 손해배상 청구권의 양수인, 가장매매에 기초한 손해배상 청구권의 양수인, 채권 가장양도의 채무자, 주식 가장양도의 주식회사, 상속인, 제삼자를 위한 계약의 수익자. 외우면 되죠? 딱 요 놈들만 외우는 거예요. 본인, 가손양, 채무자, 주식회사, 상속인, 수익자. 칠 번 봅니다. 전위의 제삼자에 해당하지 않는 놈을 고르세요. 이 번. 수익자 보여요? 네. 팔 번. 제삼자에 해당한 자를 모두 고르래. 자, 우리 아닌 놈 제끼어. 디귿의 본인, 리을의 제삼자. 제끼면 되죠? 그런데 꼭 디귿 리을을 고르는 분들이 있어. 다. 해당하는 자를 고르랬는데 디귿 리을을 딱 제끼고 디귿 리을을 골라. 오 번을. 그러면 안 되죠. 일 번 골라야지. 조심하시란 말이죠. 실수하시는 분들 있어. 분명히, 분명히. 예, 분명히 있어. 문제 정확하게 보세요. 제삼자에 해당하는 자! 그랬는데 우린 아닌 자를 제꼈단 말이지. 그 답은 기역, 니은 두 개. 자, 기역 누구야? 몰라. 니은 몰라. 모르죠? 이런 애들 만난 적 있어 없어? 없어. 우리는 디귿하고 리을만 만났어. 만난 사람하고만 자.
답은 일 번. 자, 구 번. 아닌 놈 고르래. 보여. 몇 번? 삼 번 보이죠? 채권 가장양도 채부자 보이죠? 이렇게 고르라, 이렇게 이렇게. 이해해서 고르는 게 아니라 외우자. 본인 가속냐? 근데 다 나왔던 놈들이. 예. 근데 이제 십 년 압축하니까 이제 몇 놈 빠졌죠. 예, 본인 가속냐? 예. 외우자. 외우실 수 있겠지요? 네. 오른쪽 출제 포인트에 여섯 놈 다 모아놨어. 괜히 썼네. 팔아 팔아. <laughs> 괜히 썼네. 다 있네. 글자가 좀 쬐깐해서 그렇지. 아미에다 쓰려니까 쬐깐하게 들어. 자, 십 번. 자, 갑은 자신의 X토지를 이렇게 증여하면서, 증여했네요. 세금을 아끼기 위하여 매매로 가장해서 등기를 넘겨주었고, 을은 다시 X토지를 병에게 팔아넘겼다. 자, 갑은 을에게 실제로는 증여를 했어. 근데 이걸 감췄어. 매매로 꾸몄어. 그리고 등기를 넘겨줬어. 자, 매매는 가장행위로서 무효. 증여는 요건 갖추면 유효. 등기도 유효. 이렇게죠. 등기가 유효한 건 을이 소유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을이 병한테 팔아먹은 병은 선악 불문하고 소유권을 취득한다. 이때 조심하실 것도 하나. 얘가 선이라면 얘가 무효를 주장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 아까 선의 제삼자는 무효 주장할 수 있다 그랬죠? 예, 무효 주장, 선이라면 무효 주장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다시 한번 선의 제삼자가 무효를 주장하는 것은 무방하다 그랬잖아요. 얘 무효 주장할 수 있을까 없을까? 선이라면. 없지요. 유효인데 뭔 무효를 주장해. 유효인데 뭔 무효를 주장해. 뭔 무효를. 그렇잖아요. 가장매매에서 무효인데 누구도 선의의 제삼자에게 무효를 주장 못하지만 선의의 제삼자가 무효를 주장하는 건 괜찮아. 무효일 때, 아, 유효인데 뭔 무효를 주장해. 얘는 선이라 하더라도 무효 주장 못합니다. 선악불문하고 그냥 소유권 취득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보겠습니다. 기역, 갑을사의 매매는 무효, 니은 갑을사의 증여는 유효. 따라서 병 소유권 취득하죠. 그러니까 디귿, 갑은 병에게 말소를 청구할 수 없다. 그 다음에 리을, 병이 갑을사의 증여계약이 체결된 사실을 알지 못한 데 과실이 있대. 얘 소유권 취득해 못해요? 하지. 악의라도 소유권 취득하는데, 악의라도. 과실이 있으면 당연히 취득하죠. 선악 불문하고 소유권 취득하죠. 그러니까 리을도 옳은 지문, 옳은 것 전부 옳지요. 답은 오 번 이렇게 되겠죠. 됐죠? 이런 식으로 가장의, 가장의 은닉행위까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수업 듣고 풀어보니까 머리에 쫙쫙 들어오죠. 예, 근데 집에 가면 다 까먹어요. 다 까먹어요. 집에 가서 까먹기 전에 한 번만 더 체크해놨던 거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다음 주 거 예복습을 해주세요. 아시겠죠? 뒤에 해설 한번 꼭 읽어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걸로 완전히 만드셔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